자, 이번 영상은 모데카이저 템트리에 대해 다루는 영상입니다. 긴 말 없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top 모데의 템트리는 벨트 라일라이보다는 내셔, 리안드리와 같은 딜찍노 스타일입니다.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메타의 변화에 대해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천천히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모데카이저가 리메이크 되었던 9.12 패치 9시즌이죠. 이 당시에는 벨트 라일라이템이 필수였습니다. 원딜이 한타에서 영향력이 매우 크다 보니까 궁으로 데려가 잡아먹기 위함이었고, 그러기 위해선 자연스레 벨트 라일라이 같은 원딜을 잡는데 특화된 템이 유행했던 것이죠. 하지만 10시즌에 들어서면서 메타에 엄청난 변화가 오게 되는데요. 그에 따라 모데의 템트리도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래된 얘기긴 하지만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10시즌은 솔라인 캐리력을 낮추고 팀게임의 비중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중 가장 큰 변화는 사용 효과 드래곤의 영혼인데요. 이 효과가 워낙 사기라서 사용만 먹으면 이긴다 라는 말까지 나오죠. 그래서 용이 매우 중요해졌고 그만큼 교전이 중요해졌습니다. 아니, 용이면 결국 하체 게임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라이엇은 상당히 치밀하게 설계를 해놓았습니다. 9.23 패치, 10시즌으로 넘어가는 패치죠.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데 top에서 받는 경험치가 늘어나고 bottom은 줄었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 게임이 평범하게 흘러갔다는 가정하에 top이 12렙, 미드가 10렙부터 11렙, bottom이 9렙쯤입니다. top이 중후반까지 팀 내에서 가장 강력한 화력이 되어버렸죠. 여기서 단순히 강해졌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까도 말했듯 용교전이 중요해졌기 때문에 제일 강한 top이 당연히 붙어줘야 되겠죠. 여기서 협곡의 전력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협곡이 초반에 일찍 한 번 더 나오는 걸로 바뀝니다. 이거는 top 쪽에서도 게임을 굴릴 수 있다라는 거죠. 협곡을 통해 상대 top 1차를 부신다면 아군 top은 훨씬 더 용교전에 합류하기 쉬워지는 겁니다. 결국 팀원 모두가 용을 먹기 위해 하나로 움직여야 하죠. top 입장에서는 미드처럼 게임을 해야 할 시대가 온 겁니다. 옛날에 그 top신병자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타에 좋은 탱커들이 나오거나 안 그래도 중반까지 강력한 bruiser들이 더 판치기 좋아지니까 피오라, 케일 같은 챔프보다는 모데, 다리우스 같은 챔프들이 전반적으로 많이 나오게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지금 bottom의 영향력이 줄어든 상태에서 그리고 top이 매우 강력해진 이 시점에서 굳이 원딜 하나 때문에 벨트와 라일라이를 올릴 필요가 있을까요? 아까 말했듯 top이 12렙, bottom이 9렙이라고 가정하고 용싸움이 벌어진다고 생각해봅시다. 제일 강한 top이 딜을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요? 딜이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벨트 라일라이랑 내셔 리안드리랑 비교하면 한타에서는 정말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물론 후반에는 원딜 게임이긴 하지만 사용이 매우 중요하고 전령까지 포함해서 오브젝트 교전이 매우 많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게임을 보면 3코어 이내에 게임이 끝나는 모습도 많이 나오죠. 그래서 내가 세져서 후반 가기 전에 끝내버린다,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좋습니다. 원딜도 그전까지 벨트 필요 없이 한 방에 그냥 딜로 찍어버리면 끝이에요. 이게 그 상체 게임이라는 말이죠. top 모데가 캐리가 잘 안된다? 이런 말도 사실 어떻게 보면 메타에 대한 이해도가 낮고 강한 타이밍에 굴리지 못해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제가 최근에 강조했던 거, 난전과 teamfight에 강한 챔피언들로 싸움에 먼저 합류해서 용싸움 주도권을 챙기는 것, 즉 교전에 얼마나 잘 붙어주는가, 이게 top laner로서의 실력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텔이 필수가 되는 거고 전령 먹고 킬 먹고 좋아만 할 게 아니라 굴려야 됩니다. 그래서 모데가 벨트 라일라이보다는 내셔 리안드리가 유행하는 겁니다. 이제 템트리에 대해 정리를 해야겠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무조건 1코어로 내셔 또는 리안드리입니다. 특히 저는 내셔를 추천드릴게요. 이유는 리안드리는 스킬의 비중이 높아서 스킬이 빗나가기라도 하면 효과를 잘 못 받고 패시브를 못 터트립니다. 정복자도 똑같고요. 그리고 모데는 예전에 비해 패시브 너프를 먹었죠. 정말 잘 꺼집니다. 게다가 정복자 스택도 너프를 받아서 평타 한 대를 더 쳐야 돼요. 내셔가 훨씬 좋겠죠? 그리고 내셔의 쿨감 20%는 초반 교전에도 궁쿨이 빨리 돌아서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모데가 버릴 옵션이 하나도 없어요. 내셔를 올립시다. 그리고 리코어의 리안드리. 만약에 리안드리를 1코어로 올리겠다 하시면 무조건 룬의 공속이랑 공속은 다 박는 걸 추천드리고 스킬을 다 맞추세요. 그러면 좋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 아트, 피오라 같은 친구 상대로 덤블을 먼저 올린다든지 하는 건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시갑옷으로 올리기보다는 나중에 팔아서 모렐로로 올리는 게 더 좋겠죠. 아까 말했던 교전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상대팀 대부분이 피흡챔이다 싶으면 2코어로 모렐로를 가도 좋습니다. 덤블조끼를 잡템으로 뽑으셨다면 리안드리 올리셔도 되고요. 이게 일반적인 경우인데 이런 질문이 있을 수도 있겠죠. LCK나 이런 데서 봤는데 벨트를 1코어로 올리는 경우도 있던데요? 라고 물으실 수 있어요. 제가 답변을 드리자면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은 대회는 솔랭하고 다르다는 점입니다. 팀원 전체가 소통이 원활하게 잘 되고 그만큼 초반부터 교전이 많이 일어나요. 그렇게 되면 모데카이저는 아이템 의존도가 상당히 높아서 템이 안 나온 초반에는 딜찍누가 안 됩니다. 그리고 워낙 잘하는 프로다 보니까 원딜의 포지셔닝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냥 초반 교전에서 원딜 잡아먹으려고 벨트를 올려주는 겁니다. 영상으로 보죠.
어휴, 또 화살.
와, 이게 텔도 씁니다.
네. 꽂히네요. 네.
모데가 와요.
그러면서 모데.
예.
모데가 와서 안 데려갔어요.
자, 누굴 데려가? 네.
안 데려갔어요.
네.
충격파도 애매하게 통되는데 그거 잡으면
오, 예. 자, 무조건 일단 쓰는 상태.
와, 무적 받는 타이밍이
그리고 네.
타이밍 되게 좋아요.
와, 길 잡았어요.
타이밍이 그렇죠.
미스틱도 미스틱도.
꽝! 그래도 밀고 들어가는 구도가 나오냐?
그래도 돈의 힘으로.
불방템만 다 둘렀고
어?
네. 자, 그래도 달려듭니까 이 상태에서요?
글쎄요.
자, 무적을 만나봤거든요. 그러면 하루가
그리고 땡겼죠. 순 뺐지만 글쎄요, 살아나온다고 뭐가 돼? 이게 안 녹아요.
네.
모데카이저가 캐주얼이 너무 좋아 체력이 안 빠집니다.
아. 와! 아프리카 프릭스!
말씀하신 대로 7, 80% 선에도 안 빠집니다. 긴.
네.
상대가 아트라서 덤블도 올려준 상황이라서 초반 교전에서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싼 벨트를 빠르게 올려서 초반 교전에도 원딜을 잡아먹으려는 모습이 보이죠. 여기서는 그냥 원딜 잡을 때는 벨트만 한 게 없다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무튼 벨트나 라일라이는 현재 보조해주는 역할이 되어서 딜이 일단 나오고 나서 올려줍니다. 물론 1코어로 벨트를 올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 만라이너가 원딜이거나 전체적으로 평타를 치기 힘들 것 같을 때는 일단 붙고 봐야 되는 거라서 벨트를 먼저 올리긴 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 내셔를 올려줘야 돼요. 그리고 영상에서 봤을 때도 지금 벨트 다음에 내셔를 올려주죠. 이것도 결국 교전에 힘을 실어주기 위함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만라이너가 원거리 중 AD면 닌탑의 덤블조끼 먼저 구매해주고 후에 상대 조합과 함께 생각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셔 템트리를 마저 설명드리면 3코어 이후로는 사실 상황에 맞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붙으면 다 이긴다 하시면 벨트 올리시면 되고요. 상대가 뚜벅이다 그럼 라일라이, 내가 너무 잘 컸다 하면 라바돈, 상대 스킬을 씹을 필요가 있다 조냐 등등 상황에 따라 올려주세요. 여기서 라바돈은 사실 모데에게 효율이 잘 나오는 편은 아닙니다. 모데가 개수 자체가 높은 편이 아니라서 비싸기만 해요. 그래도 올리면 정말 좋은 템이라 잘 컸을 때만 올려주는 겁니다. 참고만 하세요. 5, 6코어는 슬슬 원딜 게임이라 탱템을 올려줘도 되고 아니면 교전에 힘도 실어줄 겸 밴시나 조냐 같은 템을 올려도 괜찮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경우, 그리고 또 다른 템트리 1코어 마최 템트리입니다. 마최는 상대 만라이너가 AP딜인 경우에 가줍니다. 분명 좀 전까지는 딜을 올려야 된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라인전부터 잘 넘겨야 한타 때 뭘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AP 상대로는 올릴만한 잡템도 없어서 헤르메스 신발밖에는 없어요. 효율도 떨어지고 생각보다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예시를 들면 티모, 아칼리, 사일러스, 릴리아, 케넨, 하이머딩거 등등이 있죠. 마최를 가면 매우 이기기 쉬워집니다. 못 잡으면 못 잡았지 죽지는 않아요. 또한 마오카이, 오른, 자크, 말파이트 같은 상대도 AP딜이 상당하고 상대가 마저를 올리면 딜이 안 나오기 때문에 마최를 올려서 싸움을 오래오래 끌고 간다 라는 마인드로 하시면 패시브와 W 그리고 마최 효과로 인해 모데가 이깁니다. 또한 마최 하위템인 곡궁 때문에 마저를 올려도 상당히 아파합니다.
마체를 올릴 때는 망토 먼저 구매해주면 좋고요. 마체 없이도 잘할 자신 있으면 올리지 않아도 되지만 마체 올리면 쉽게 이길 수 있는데 굳이 안 올린 이유는 없다고 봐요. 상대의 정글까지 AP면 아싸리 무조건 올립니다. 예외라고 한다면 카시, 블라디 정도입니다. 카시는 마체나 벨트 중 하나 올려주면 되는데 템과 상관없이 잡기 힘들고 궁을 피해야 되는 거라 상당히 까다롭고, 블라디는 초반에 약해서 마체를 안 가도 됩니다. 마체 템트리는 2코어로는 내셔가 제일 좋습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모렐로를 올릴 수도 있고 리안드리를 올려도 됩니다. 참고로 마체는 상대가 all AP가 아닌 이상 1코어 아니면 올리지 않습니다. 1코어 이후에 마저와 딜이 같이 필요하다면 차라리 밴시를 올리세요. 마체 트리도 이후에는 내셔 트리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마체 트리는 이 정도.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조냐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조냐에 대해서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주문력은 75에 2,900원입니다. 그리고 쓸데없이 큰 지팡이가 주문력 60에 1,250원이죠. 주문력 차이가 별로 없는데 돈은 좀 많이 차이가 나죠. 딜 측면에서는 조냐는 딜 로스를 유발합니다. 모데는 궁이 있기 때문에 굳이 조냐도 사실 필요가 없고 쿨감만 찍혀도 조냐 쿨이 궁보다 훨씬 더 깁니다. 그래서 조냐를 올리는 경우는 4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 모데가 말렸을 때 초반에 올려주면 1인분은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상대 스킬을 씹어줄 필요가 있을 때, 예를 들면 카서스 궁극기나 제드 궁극기 같은 경우가 해당이 되겠죠. 적어도 3코어 이후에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상대가 all AD일 때, 이건 뭐 말 안 해도 알겠죠. 그리고 네 번째, 상대가 수은이 많을 때, 이 정도입니다. 수은이 많으면 궁으로 데려가기도 애매한 경우가 좀 있어서 좀 핑퐁 해주려고 올리는 거예요. 이전에 올렸던 올라프 상대법으로도 올리곤 하는데 애초에 올라프를 만나면 조냐를 먼저 올려야 한다는 것 자체가 손해라서 그냥 닫지 않은 게 답이긴 합니다. 아무튼 조냐는 그렇고 신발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 아무튼 템트리는 대충 이 정도입니다. 제가 이전에 올렸던 템트리 영상은 사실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게 골라가는 판단을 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함이었고, 원래는 메타에 맞게 올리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템트리는 메타를 따라가고 지금은 오브젝트 교전을 신경 써서 용만큼은 내주지 말자는 목적으로 템트리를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템트리는 대충 이 정도로 마치고 룬에 대해서 요청이 많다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